엄청 좋아. 찍었나? 아니, 찍은 거 같은데? 잠깐만. 이쪽부터 갔잖아. 여기 안 한 거 같아. 여기 아니야. 가봐야 돼. 딱 이야, 엄청나다.
냉동고하고 또 까먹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응,
명란 사, 아, 명, 멍게요. 사백 그램에 만 원.
맛있다.
참기름 안 뿌렸는데 맛있어.
응.
이쑤시개는 한 번 쓰고 버려주시고요.
어? 안 한 것 같아. 좀 안 한 것 같아.
자, 이쑤시개 두 개로 쓰세요. 젓갈에 아무 짓도 안 했어요.
무주다, 무주.
보존료가 전혀 안 들어간 젓갈.
전, 전라북도 무주 아니야?
네, 맞아요.
무주 마 아니야, 마?
천마요.
맞아, 옛날에 먹어본 적 있어. 옛날에 누가 선물해줘갖고 먹어본 적 있는 거야. 완주 한번 가야 되는데. 전에 완주 갔었는데. 응, 완주하고 도자기 전시하는 사람 있어갖고.
사과 주스 맛보시고 가세요. 맛있는 장수 사과를 들여 담았습니다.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은
장수가 전남아야? 장수가 전라도 아니에요, 전라도?
전라북도 장수입니다.
누가 고향이 거기라 그랬는데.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저는 완주 가봐, 완주하고 남원은 가봤는데.
아, 그래요? 네, 남원 옆이죠.
응? 남원에 그 춘향이 그 저기 이몽룡 주유소가 있대요. 주유소 간판이 이몽룡 주유소.
주소가요? 아, 그래요?
실제 인물이래요.
실제요?
거기 남원에 갔더니 무슨 하천이 있더라고.
제가 공부 좀 해가지고.
아, 남원에 하천이 있는데 거기서 오토바이 경주하는 거 제가 연습하는 거 찍으러 갔었어. 거기 구덩이 파놓고 이거 있잖아, 이거.
네.
그 하천에서 연습하더라고, 오토바이 타는 애들이. 아, 옆, 옆 동네구나. 나중에 한번 놀러 갈게요, 사장님. 아, 저기서 오셨구나. 음.
강아지 간식인데. 아까 찍은 것 같기도 한데. 안 찍었나? 건강식품이야, 이거는. 어, 뭔 건강식품이야, 이거는. 어디에 좋은 거야, 이거?
아, 요거는 항산화 효과 좋고 피부 미용이나 다 좋아요. 아, <laughs> 마늘, 아, 붕어즙.
이거 여자한테 좋은 거 아니야? 아, 이건 흑마늘 아니야?
맞아요. 흑마늘즙 드셨어요. 요거 드셔보세요.
이거 뭐, 이거?
붕어즙.
흑마늘 옛날 내가 어디 거 먹어봤더라? 의성, 의성.
저희 흑마, 어, 의성 겁니다.
의성, 의성 거를 내가 선물 받았어.
의성에서 아, 드셔보세요.
뭘, 저기, 저기 뭘 누굴 도와줬는데. 아, 방송 이거 리포트 하는 거 내가 누구 알려줬는데. 그 여자, 이거, 저기, 아니다. 남해, 옛날에 남해를 갔었는데 무슨 드라마 찍었어. 근데 남해도 흑마늘이 있던데?
아,
흑마늘 이렇게 선물 세트 받았어요.
아, 진짜요?
예, 거기, 거기, 저기, 제이티비씨 고, 고봉실 마누라 주기 제작 거기서 해서 남해에서, 그 남해하고 의성이 이거 저 흑마늘 유명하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의성 흑마늘로 맞아요.
그러니까 의성하고 남해도 유명해요.
어.
남해 군수가 선물 줬어.
<laughs> 지금 한번 드셔보세요.
박, 박스로. 나도 술 좋아하는데 좋은 거 너무 많이 먹어도 안 좋아요. 내가 저거, 내가 저 그림하고 도자기 때문에 전국 다니거든.
흑마늘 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저희는. 그래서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흑마늘은 내가 이게 요새는 이제 젤리로 나온 것도 있더라.
어, 젤리로 맞아요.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여기 저 대기동의 양용시장에 행사할 때 한 달 전에 내 친구가 젤리를 주더라고.
네. 음.
이게 젤리로 나오는 것도 이렇게 짜먹는 거.
네.
맞네. 여기 안 왔었나 본데. 온 거 같기도 하고 헷갈리다. 안 온 거 같아. 이, 이 코너. 대충 찍자. 너무 많다. 너무 많아.
그러니까
뭐지? 술이야?
저건 진짜 살려면 마지막에 사야겠다.
이거는 정말 캐스터.
과메기 한번 보고 가세요.
과메기, 과메기 포항 거 아니야? 야, 이거 술안주다.
청어로 만든 과메기. 영덕에서 왔어요.
영도?
영덕.
영도?
영덕대게.
아, 영도.
대게하면 영덕.
영덕 한 번 갔었는데, 누님 때문에.
아,
저기, 저기, 저 어디지? 청송, 청송에서 사는 누님이 나 집차 타고 거기 데려다 주더만.
아 아시는구나.
음, 한 번 가서 한 번.
드셔보면 아시겠다.
아, 과메기가 포항도 여기도 유명하단 말이지.
와, 영덕, 영덕 청어 과메기가 있어요.
음, 그래.
청어 과메기 여기밖에 없어요. 저희 부스. 여기 전체에서 여기밖에 없어요.
야, 끝내준다. 아, 청어구나, 이게.
네. 그냥, 그냥 과메, 과메기가 아니에요.
물고기 이름이 청어였어? 음.
그냥 과메기는 꽁치로.
야, 이거, 이거.
청어는 안 잡혀서 못 만드는 거고.
그럼 어떻게? 안 잡히면 장사 못하는 거 아니야?
저희는 능력이 되니까.
괜찮아? 야, 그래?
저희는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백 퍼센트 국내산. 영덕에서 잡아서.
음, 야, 끝내준다.
자연산.
아, 이게 영덕이라고?
음, 영덕. 여기 딱 영.
음, 잠깐만.
영덕 대게 간장.
아, 맞네. 경상북도네. 오케이, 오케이. 음, thank you. 알았어. 맞네, 영덕이네. 영덕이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영덕 내가 한 번 가봤거든, 옛날에. 그 청송 누님 때 한 번 갔었어요. 구경시켜주더라고, 옛날에. 어. 저거 안 찍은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헷갈리냐? 헷갈리면 안 되는데. 다 찍어야 되는데. 이게 뭐냐? 이게 뭐지?
밀키트 구경해보시고 가세요. 저희 떡볶이랑 짜장, 짬뽕, 우동, 쫄면 다 있습니다.
이야, 엄청나다, 엄청나.
네, 밀키트 모든 종류 거의 다 있어요.
이건 식품 박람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식품 박람회가 전시 있던데, 저쪽에서. 저 백, 세텍 아니면 세텍, 아, 세텍인가? 아니다, 에이티에서 했다, 에이티. 에이티에서 식품 저기 박람회 있어요. 저기, 저기 양재동에 있는 거.
아, 카페쇼요?
내가 어제 에이티, 내가 그저께 군인 요리하는데 그 에이티 갔었거든? 거기에 식품 박람회 한다고 붙어 있더라고.
아, 카페쇼, 카페쇼.
양재역에 그 에이티 센터라고 있어요.
카페쇼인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카페쇼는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코엑스에서.
그걸 하고 있고, 세텍이라고 있어. 한국 뭐, 아, 세텍 말고 저기 에이티 센터라고 농산, 농산부 그 전시장인데 거기서 식품만, 식품만 거기서 한다고.
아, 예. 네. 유통 농립센터. 네, 알아요.
내가 전시장 이십 년 넘게 되네요. 어제 코엑스에서 왔다, 코엑스에 있다, 있다 왔는데 거기 십 분 만에 하면 한다고 뭐 붙여놨더라고. 아, 다, 다음 주인 것 같아. 거기 가야 돼, 거기. 거기 가면 내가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앵무각입니다. 앵무각이에요. 드셔보세요.
아, 죽었나, 진짜. 아, 이거 너무 이쁘다. 화성 맥주래? 와, 되게 조그맣다. 이야.
조심해보세요.
이거 우리나라 게 아닌 것 같아.
네, 스코틀랜드.
<laughs> 아무리 봐도 우리나라에 병 없는데.
네.
아, 그러네. 아, 멀리서 왔다. 바다 건너왔네. 어쩐지 모양이 다르더라. 안동도 맥주가 있네. 야, 안동 맥주네. 야, 저 안동 딱 두 번 가봤는데.
아, 그러셔요?
<laughs> 이천십삼 년도에 세계 e스포츠를 거기서 했어요.
네. 아, 그래요?
올해 십 년 됐다. 그래갖고 그거 끝나고 부산국제영화제 촬영하러 갔어요.
아.
이게 그, 대회가 여섯 개인데 우리나라가 네 개, 두 개 봐주더라고. 왜냐면 다 해버리면 걔네 아무튼 안 오니까 두 개는 봐주고 하더라고.
네네네네네네.
야, 안동 보니까.
맥주 시음도 하고 있는데 한번 드려볼까요?
예, 예, 예.
네.
야, 안동이가 반갑네요.
네.
코로나 전에 갔었지, 잘 나갈 때.
그렇죠.
그때 하루에, 그때 호주머니에 돈 천만 원 했어요.
코로나.
현금 돈 천만 원. <laughs> 그 경, 경, 경북 청송에 도자기 하는 누님이, 그러니까 청송 갔었거든.
네. 네.
그래갖고 안동, 문경 가니까 뭐 오미자 유명하고, 경주도 갔었고, 제가 전국전시장 한 이십 년 넘게 되냐.
음.
그러니까 오늘도 어제도 코엑스 갔다 오늘 여기 온 거예요.
예.
아, 저자 너무 많아, 갑자기 막.
안동 라거입니다.
제가, 제가 저기 유튜브 몇 개 운영해요.
아, 그러셔요?
그래서 제가 지금 찍는 거야, 이거. 오늘 장난 아니네, 이거.
네. 사람 많죠?
아, 아 여기 많은 거야. 교, 교, 교통만 좋으면 대박인데, 그래도 여기 많은 거야.
예, 예. 네. 네, 네, 네.
아, 맛 좋다.
아, 고맙습니다.
안동에 맥주가 어떻게 다 있어? 야, 깜짝 놀랐다. 안동은 찜닭 유명하잖아, 원래 안동 찜닭.
아, 제가 아까 본방은 한 오만 원 했어요.
경주네. 아, 경주도 좋구나. 아, 경주. 경주 딱 두 번 가봤네.
아, 그러셨어요?
거기서 무슨 저 행사 있어갖고.
아,
경주에 무슨 예술 문화, 문화회관 뭐 큰 거 뭐 하나 있죠. 예술의 전당 뭐 하나 있죠.
예, 있어요.
거기 전시 내가 갤러리 취재하러 가야 돼요.
아, 그렇구나.
근데 못 갔어. 전에 두 번 가고 부산하고 여기 안동 가봤거든.
네.
경주 두 번 갔다고 저기는 네 번인가 갔다 왔나?
음, <laughs> 많이 갔다 오셨네요.
아, 내가 도자기하고 그림 때문에 내가 전국 투어 다녀.
아, 아, 그러시구나.
그 코로나 때 못 다녔는데 코로나 전에 갔었어, 경주에.
아, 그럼, 아, 오래됐네요.
경주에서 기후환, 기후환경변화 포럼 있었어요. 경주 호텔인가 있죠, 거기.
음, 예, 예, 맞아요.
거기서 행사 때 내가 갔었다고.
아, 그러셨구나.
그 나는 서울인데 대구도 가고 경주도 가고 저기 안동도 가고 저기 전라도 남원도 가고 어디야 저 광주도 가고 그래.
예. 멀리 다니시네요.
그 구미에 구미에 전시장 생겼어요.
네네.
구미고라고.
구미에도, 예.
그게 저기 박정희 대통령 고향이라더만.
아,
거기에 저 대구 대구 사장이 건축 건축 쪽에 전시할 때 갔더니 구미에 전시장을 작년인가 재작년에 오픈했다고. 새로 생겼어.
음, 어, 그렇구나.
근데 잘 해놨, 잘, 잘 해놨더라고.
아, 그래요.
우상동 안에 돈이 좀 있잖아. 대구가 대구 그 부자 동네잖아. 그러니까 내가 돌아다니니까 알아요. 부산은 부산은 맨날 가. 부산은 백숙고 때문에 가고 광안리에 내 갤러리 내가 미술 갤러리 화랑 있죠.
네네네. 음, 네네네.
그 내가 몇, 몇백 군데 알거든. 그러니까 경주도 한번 가야 돼. 그래서 내가 좀 경주 그, 그 이제 예술 예술전당 있잖아요.
음, 예.
그 안에 갤러리가 있더라고.
음, 거기도 있구나. 예.
예, 그 안에 갤러리가 있어요. 거기 한번 가야 돼. 내가 경주 보니까 갑자기 거기 생각나. 또 수고하시고.
맥주 얼마야?
그다음에 그렇지. 이것도 술인가 봐. 야, 술이야?
이것만 산 거 아니야?
야, 잔이 굉장히 멋있다. 대나무잔이네, 이거는.
네, 수제 대나무잔이에요.
우와. 여기다 술 따라 먹으면 분위기 나겠네.
여기서 여기서
딱 한복 입고.
대향도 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야, 기가 막히다. 이거 어디, 어디서, 이건 어디예요?
이게 사천 곤양에 있는데 대박골이라는 곳이 사천 곤양.
어느 동네? 어디, 어디?
사천.
아, 사천. 이야, 세상에. 대나무잔이다, 이거. 막걸리야? 저는 어디야? 아, 선산이구나, 선산. 선산 휴게소에 있는데 아니야? 선산 휴게소에 있는 거 맞죠? 거기 저 고속버스. 아, 거기서 오셨구만. 아. 쌀막걸리 이거 한 잔만 줘봐요. 아, 아무거나 한 잔 줘봐요. 아, 이제 술 먹으면 안 돼. 또 먹네. <laughs> 아, 선산에서 오셨구나. 경북 선산 맞죠?
네, 맞습니다.
음. 야, 이거는 음료수 같다. 이거 음료수 같아요. 뭐 맛이. 근데 술 같지가 않은데.
아빠가 이, 이 라인 다시
저건 주류구만. 그건 뭐야 또. 그 하얀 건 막걸리예요?
아니요, 그 리큐르입니다.
리큐르라는 게 뭐야?
그 주정하고 이제 블렌딩한 거예요.
뭐, 뭐 타먹는 거?
아니, 타먹은 거 아니고요.
아, 아, 술이긴 술이네.
네. 네, 술이죠.
그 독한, 이게 도, 도수가 도, 높아요?
십일 도입니다.
아, 막걸리 두 배다.
아, 네, 막걸리는 두 배죠.
어, 막걸리 약간만 먹을 수 없어요?
당연하죠.
예, 약간만, 약간만.
어떤 걸로 드릴까요?
예, 예, 약간만. 어, 왜냐면 이게 어느 거, 어느 거 맛있는 거요?
뭘로 드릴까요? 제가 제일 잘 나가는 건 이거고요.
한번 줘보세요. 제일 잘 나가는 건 먹어.
네네.
이게 이것도 잔 여러 가지 먹으면 취하더라. 주류박람회 갔더니요, 취해버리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야, 괜찮다.
괜찮죠.
예, 예.
다른 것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예, 사케보다 낫다. 아우, 사케는 향이 좀 강해갖고. 근데 이거는 향이 강,
이게 십일 도인데 십일 도 같지가 않아요.
근데 향이 강하지 않네.
네네. 알코올량이 강하지 않고 오히려 꽃향이 많이 나서.
뒷맛은, 뒷맛은 좋네.
네네, 맞습니다.
일본 사케가 뒷맛이 안 좋아요.
아, 그래요?
약간, 약간 있지? 약간 재수없는 맛이야. <laughs> 먹고 나면 약간 안 좋아. 이게 맛이 좀 안 좋아.
아, 그래요?
그것도 쌀로 만들었다는데 향이 별로 안 좋아.
맞아요. 근데 저희가 이게 꽃잎이 추출물인데 우린 게, 그러니까 꽃잎을 우린 게 아니라 꽃잎을 아예 짠 거라서요.
음. 아. 예.
향 자체가 좀 더 풍부하게 나요.
아. 이거를, 이거를 내가, 내가 유튜브 몇 개 운영하거든. 유튜브 내가 육백 명 하나 넘었지, 오백 명 하나 넘었지, 삼백 명 열두 개 나왔어.
네네네. 아, 네네네.
내가 전시장만 이십 년 넘게 다니잖아.
아, 진짜요?
응.
네네.
내가 나는 사실 이건데, 내가 이제 사진 영상, 내가 홈페이지하고 내가 이거, 나 컴퓨터, 나 아이티 전문 학교 나왔잖아.
네네. 아, 진짜요?
나 내, 내 내년에 육십이에요, 나이가.
<laughs> 네네.
육십사 년생. 근데 컴퓨터 하니까 이걸 다 하게 되더라고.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찍는 거야. 이건 이제 내가 열 군데 더 올려놓을 거거든.
네네.
내가 옛날에 전시뉴스라고 전시 그 내가 인터넷 신문 운영했었어요.
아, 진짜요?
예. 코로나 전에.
네네.
그래갖고 그림, 그림 저기 화가하고 뭐야, 그 도자기 때문에 내가 전국토 다녔다니까. 저기 가보니까 안동하고, 안동하고 경주 있더라고. 안동은 게임 대회 때 갔었고, 경주는 무슨 기후변화 포럼 때문에 갔었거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바로 뒤쪽은 또 강원도도 있어요.
아유, 피곤해. 이제 전국적으로 다니는데 만만치 않아. 근데 이쪽은 저기다. 주류네, 주류.
네, 이쪽은 다 주류예요.
아. 아무튼, 아무튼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 근데 뭐지?
아, 네.
여기 뭐야? 주스인가? 이게 뭐지?
감사합니다.
여기도 술인 것 같아. 여기, 여기도 술인 것 같아. 여기가 많구나. 너무 골프인가 보네. 칠 도야, 막걸리?
네, 저희가 골프장 전용 납품 완료 신제 보이면
오. 막걸리 칠 도면 약간 높은 거다.
아니요, 그러니까 시중 막걸리가 오 도에서 육 도 사이예요. 이게 저 육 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 뭐 십 도 이하니까 독한 건 아니지 뭐. 음.
음. 행주산성. 야, 행주산성이다. 아이고, 전쟁, 갑자기 전쟁터네요. <laughs> 행주산성에서 이거 하잖아요. 전쟁터. 옛날에 그 무기 없어갖고 여자들 행주에다가 돌 해갖고 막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에,
그래서 행주산성이 그 피해 역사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행주, 행주치마.
아유, 힘, 역사의, 역사의 흔적에서 오셨군.
그래도 승리의 역사잖아요.
야, 대단한 거야. 무기도 없는데. 지금, 지금 전쟁하는데 무기 없어 쩔쩔매잖아요. 미국 놈, 독일 놈들 봐요. 그거 새끼들 개발 안 해갖고.
하나 드시고 가시겠어요?
예. 가운데 게 뭡니까? 가운데.
가운데 건 요거예요.
어, 이거, 이건 몇 도예요?
구도.
아, 한번 줘보세요. 어우, 큰일 났다, 이거. 이게 주류 박람회 가, 주류 박람회 갔더니 취하더라고. 너무 많이 먹어갖고.
요거는 예, 오미자 송순이 들어가 있는 건데요.
오미자 들어간 거예요?
네. 요거, 요거 드셔보세요. 요게 가장 인기가 좋은 술이에요. 화이트 십 점 오 쌀로만 있는 술.
오, 가운데 거에 걸쭉하다. 맛 좋네. 이건 막걸리 같은데?
다 막걸리죠.
아.
다 생막걸리예요.
아, 이거는 위에 이게 막걸리 보면 이렇게 건더기 말고 위에 있는 거 그거 같고, 이거는 뭐 이렇게 섞인 거 있잖아요. 막걸리 보면 이렇게 장수 막걸리 보면 위에는 이렇게 하얗고 밑에는 이렇게 건더기 남잖아요.
네.
요거는 가운데는 그거고 요 옆에 거 위에 말 약간 비슷한 것 같아. 느낌이.
그래요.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 같아 보니까. 아, 막걸리 이렇게 착하게 만드네. 그죠? 맨날 걸쭉한 것만 봤는데. 보통 걸쭉하잖아요. 이렇게 색깔이.
그렇죠. 저희는 일일이 다 손으로 막 짜서.
투명하지가 않지. 근데 이거하고 이거 차, 차이가 있어요?
예, 요거는 쌀, 쌀 만든 거고요.
네.
얘는 쌀 이외에 오미자, 송순, 벌꿀 이런 다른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어, 좋은 거 많이 들어갔네?
예.
어, 이건 혼합된 거구나. 이건 한 가지로 만든 거고.
네. 네.
가격이 좀 조, 비싸겠는데?
요거는 오늘 할인해서 만 삼천 원, 요건 만 이천 원.
맞아. 이거 일반 막걸리가 아니야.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그, 그런 막걸리가 아니야.
다 무감, 무감, 무감미료예요.
예, 이건 약간 이제 고급화된 거야. 어, 십 도잖아요.
십 점 오 도.
도수가 중요한 건 아닌데 약간 일반 막걸리하고 다른 거예요, 보니까. 이게 외국 애들, 외국 애들한테 팔아야 되는데 외국 애들 많이 사가요?
외국이요?
예, 관광객들 막 팔아야 되는데.
외, 뭐, 외, 외국 애들 많이 오질 않잖아요.
아, 이제 지금 많이 오죠. 저기 명동이나 저기 남대문이나 홍대 같은 데 가면 이거 팔 수 있지. 홍대는 갔더니 야외 공연장 여섯 개가 있더라고.
그래요?
거기가 좀, 저기 지하철 가, 뭐 갈아타는 데 있어갖고 거기 지금 좀 사람 엄청 많이 오잖아요. 거기 가도 장사 되겠네, 제가 봤을 때. 사람 많은데.
네. 예, 주류는 또 야외 행사가 되게 제한이 돼 있어서.
와, 수고하세요. 음, 행주산성 오백삼십이 김천이다. 아, 김천의 과학대학교 안경광학과 교수 때문에 간 적이 있는데. 옛날에요.
김천네요.
예, 김천의 안경광학과 교수. 그 양반 전라도 사람인데요. 거기 교수인데 삼 년 있다가 아마 퇴임했을 거예요. 제가 알기에는. 연세가 있어갖고. 아, 제가 아는 사람이 김천 사람 하나 있다. 대구에서 활동하는 그 서예로 유명한 사람. 잘 나가요, 그 사람. 제가 알아요, 제가. 제가 대구, 제가 대구에 그 그림 그 취재하러 갔다가 알게 됐는데 김천 출신이에요. 근데 대구에서 잘 나가요. 야, 김천에서 오셨구나.
별이야, 별이야. 똑같아, 그냥 똑같은 건가 보다.
이것도 있다. 이 경주맥.
아, 옥수수죠. 우리끼리 하네. 옥수수? 옥수수야? 이거 옥수수 들어간 거야? 옥수수가 뭐 사람 몸에 좋은 건데. 옥수수가 더위를 이기는 뭐 그런 성분이죠. 이거 먹으면 더위 이기는 거 아니야? <laughs> 그죠?
저희 저희도 이기죠.
예, 예, 옥수수가 더위하고 관계 있거든. 어, 좋은 거 만들었다.
아, 이게 배, 배에서 그 색소도 안 넣었는데 그 배, 배를 직접 갈아서 만들고 있는 배로 만든 술 페리입니다.
그건 뭐예요?
이제 네.
배래, 배. 야, 배가.
나주배, 국산 나주배로 다 일일이 갈아가지고 발효시켜가지고.
음. 그래, 이게 나주배가 일본 자위대 수출한다더만.
그래요?
이 자, 자위대 김치에 나주배가 들어가요.
아, 진짜요? 저 몰랐던 사실이네요.
예, 예. 내가 나주를 한번 갔었어. 나주에 돈 많은 여자, 여자 한 사람 내가 알거든. 음.
페리 담아 드셔보세요.
야, 끝내준다.
맛있죠? 네.
나주에서 왔어.
이게 색깔이
야, 너무, 너무 많이 찍었다, 이거. 씨.